자, 가위바위보.
오, 집중해.
하나, 둘, 셋.
무난하게 갈게요.
감사합니다. 정희성.
바로 공략해야 돼요. 아, 신중해요.
오. 괜찮아, 괜찮아.
집중해. 집중. 아니, 할 수 있어.
하나, 둘, 셋.
연상은 자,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.
화이팅! 네!
아.
이거를 밀어서 저기 딱 중앙에 저 카메라 있지, 저기 여기 통 맞추면 돼. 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선 할게요. 선. 선 할게요. 선.
선이 더 좋은 거야? 두 번째가 좋은 거 아니야? 왜? 밀어내잖아.
나 모르지.
선이.
아니야.
후 할게요. 후. 선 하세요.
선.
선.
먼저. 말해줘요.
뭐야? 약해.
너무 약하게 했어.
좋아, 좋아, 좋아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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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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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, 푸, 푸.
오케이. 애초, 애초, 애초.
닦아, 닦아. 멈춰, 멈춰.
저기 수지 씨, 연상은 씨, 그 화살표가 4개가 있잖아요.
네.
앞에 거를 계속 하면은 이게 더 빨리 가요. 더 빨리 가요.
아, 뒤를 닦으라 그랬어요?
네, 뒤를 닦으라고.
아.
꼭 1등 해야 돼.
자, 4장 뽑으세요.
하나씩 가져가, 하나씩. 야, 너 안 보이게 너 아까처럼 저 그래 하지 말고. 야, 조용히 가만히 있어. 일로 와봐. 야, 내 저리로 가! 이것도 이상해.
야, 깜짝이야.
와! 와! 대한민국 181번지 찾아봐.
대한민국 뭐? 뭐, 뭐라고?
아무 미친.
어?
18 뭐였는데 제대로 못 봤어.
거기 없다.
나이스.
거기 없다.
야, 너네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신세만 지려고 그러니? 스스로 뭔가를 해결하고 이제 아이돌이고 그러면은 뭔가 정정당당하게 해야지. 얘네는 약간 한 20년 차 된 것 같아.
문경새재 자연생태공원 야생화원.
아까 거기잖아.
어? 견훤 유적지. 견훤 유적지.
어, 이제서야 받았네?
여보세요?
어, 뭐 좀 알아냈어?
아니,
지금 우리도 아무것도 몰라.
이화령. 내가 지금 잠복 근무한 결과 이화령이라 그랬고.
이화령이 뭐야?
몰라.
그걸 형 쳐서 우리한테 알려줘야지. 거기 노트북이 그냥 괜히 있는 게 아니잖아.
지금 막 알았어.
안녕하세요.
황홀? 인성, 급 화장실. 오이준 혼자 설명 중.
아, 원래 많이 가요, 화장실은.
급하면 어쩔 수 없이 싸면서 할 수는 없잖아요.
아, 그렇죠.
당황스럽네요.
아, 자몽하다.
자몽은 모르겠는데?
자몽하다.
자몽처럼 상큼하다.
아닙니다.
아!
네!
이지훈.
정답입니다. 아, 맛있게 먹는다.
너무 잘 익었어요.
따뜻해요?
너무 잘 익었어요.
너무 잘 익었어요.
아, 그래. 있는 그림은 무엇일까요?
야, 눌러. 빨리 눌러.
자.
아이씨.
여자.
땡.
저 나.
땡.